괴남.
하숙집에 살 때 일이다. 하숙집은 일정한 방세와 식비를 내고 머물면서 숙식하는 집으로 내가 살기로 한 하숙집은 여섯 명의 하숙생이 같이 생활하는 곳이었다. 새 집은 아니었지만 새로 리모델링해 시설이 매우 깨끗하고 좋았다. 그리고 공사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숙집의 하숙생들은 모두 나와 비슷한 시기부터 살기 시작했다. 하숙을 하며 어느 날부터인가 내 방 앞에 있는 창고에서 밤마다 물건을 찾는 건지 헤집는 소리가 들려왔다. 평소에는 참거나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했지만 나는 점점 짜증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었다. 아, 오늘 밤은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겠다. 시험 기간이라 늦게까지 공부해야 하는데. 새벽 한 시쯤 되었을까? 오늘도 방 앞에 창고에서 무언가 열심히 찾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아, 이 늦은 시간에 뭘 찾는 거야. 짜증나서 더 이상 못 참겠네. 나는 창고로 갔다. 그런데 창고는 불도 켜있지 않았고 헤집는 소리와 여자가 웅얼거리는 소리만 들려왔다. 나는 창고 앞에서 노크를 하며 말했다. 육 호방인데요. 시간도 늦었는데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중요한 거 아니면 내일 하거나 소리 좀 작게 나게 해주세요. 창고 안에서는 아무 대답이 없었고 계속해서 헤집는 소리와 여자가 웅얼거리는 소리만 들렸다. 나는 차라리 같이 찾아 찾는 것을 빨리 찾고 방으로 돌아가 공부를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다시 노크를 하고 이야기를 했다. 찾는거 도와드릴게요. 창고 문 열게요. 창고 문을 열었고 창고 안에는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다. 나는 핸드폰 손전등을 켜 창고 안을 확인했다.
내 머리 찾았다.
다음날 나는 창고 앞에 쓰러져 있었다. 그 귀신은 왜 거기 있었을까? 리모델링을 하고 새 하숙생을 받은 이유인 건가? 지금도 나는 궁금증이 풀리지 않았다.